친구들 안녕. 우리는 이렇게 해볼 거예요. 지금부터 이거 이렇게 해볼 거예요. 이렇게 눌러보세요. 치우, 난 치우예요. 그냥 엄마는 김예진.
아주 똑똑해요. 이거 찍는 게 재밌어요?
네.
왜요?
아, 이거 신기하다요.
아, 지호 텔레비에 나오는 것 같아?
응. 쭉, 어? 지울 거예요.
놀아봐요.
꾹꾹꾹꾹꾹 눌러주고 숟가락에 하고 완성해도 지금부터 이렇게 하고 꼭 눌러주고 짜잔! 두가 됐어요. 지금부터 알지 줄게요. 아, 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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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어도 이제 배불리죠. 이제 설거지 할게요. 꾸꾸꾸꾸꾸꾸.
썰어주세요. 난 이걸로 밀어볼게요. 오! 엄청 예쁜데?
나는 작은 거 해야겠다. 엄마처럼 같이 하자.
어? 어!
이제 여기다가 후이돼요. 다시는
여기요, 뿌려주세요. 오, 이렇게.
지우가 안 보이네? 아니요. 네. 여기 개누야에 먼저?
지우가 보여줘. 짜잔! 이게 뭘까요?
맞잖아요.
뭐야? 이번에 만두를 만들어 볼 거예요.
나는 이제 김치 만들고 있어요.
<gasps> 노란 김치인가요?
아니요, 개누야에
이 만두 어때요?
일단 해보겠습니다. 그래! 아니, 꺼내보세요. 이거 넣어야겠다.
안 해요? 안에 아무것도 안 넣었네요. 계란을 품은 만두.
나는 밥 하는지. 우리 밥 맛있어요? 너 반찬을 내가 만져. 이거 하는 거 아니고 반찬 만드는 거야. 봐봐. 이게 반찬통이라고 그래.
반찬통이구나.
어때?
예뻐요. 엄마는 상추를 만들 거야. 상추는 약간 색깔이 섞여 있을 것 같아.
나는 양배추.
이거 어때요?
나는 양배추 만들게. 나는 양배추.
배!
양배추.
양배추? 엄마 상추 만든 것 같은데?
양배추.
네? 손을 자극해주니까 상추 같아.
나 여기 오늘 파따대야 하는 거야?
네.
그냥 안녕하세요 하는 거야.
이거 어때? 아! 그게 뭐야?
아하하.
된장찌개 같아.
된장찌개가 이렇게
맛있나요?
다 온다. 뭐 다 먹었어.
다 먹었죠?
이제 서이가 진짜. 나 저쪽에 저쪽.
아, 도둑 잡는 거?
봐봐.
가짜여도 악당은 싫어, 나는.
나는 아땅 좋아.
<gasps> 난 악당 싫어.
나는 아땅 안 무서워.
난 악당이 너무 무서워.
내가 지켜줄게.